상황이다. 우리는 금리를 올려서 물가를 잡아야 되는데 금리를 못 올릴 상황이다. 금리를 올리면 부동산이 박살난다. 부동산이 박살나면 뭐 회사들이 부동산 그 회사들이 박살나고, 근데 회사들이 박살나야 또 우리가 살거든. 부도나고 부도날 놈들은 부도나고 그래야 우리 경제가 살 수 있거든. 근데 그거를 무서워하는 거야 지금 정부가, 윤석열 정부가. 이상하죠. 뭔가 이게 누군가는 망하고 부도가 나야 새로운 싹이 돋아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정부는 뭐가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옛날에는 안 그랬잖아. 그지? 과감히 뭐 망할 게 보면 망하겠잖아. 대마불사도 있었잖아. 그죠? 대마불사 옛날에. 그래야 신경제, 새로운 경제가 들어서는 거야. 이번에 만약에 심지어는 예를 들어서 지금 많은 아파트들이 이제 미분양이 나잖아. 이제 지방 아파트는 뭐 서울 아파트는 뭐 조금씩 팔리지만 서울 아파트도 그렇고 미분양, 지방에 있는 미분양 아파트를 뭐 정부가 다 사준다. 그러면 그거는 완전히 뭐 신용을 잃는 거야. 국민에게도 신용을 잃는 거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보기에도 신용을 잃는 거고, 그리고 고분양가를 인정해 주는 거잖아. 그러면 앞으로 건설회사는 계속해서 고분양가에 분양하지. 그럼 땅값이 내려가진 않지. 그러면 출산율이 더 내려가는 거야. 대한민국은 망하는 거야, 그게. 망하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지금 경제 정책이라는 게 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뭔가 이렇게 줏대가 없는 것 같아. 이 추경호 부총리도 그렇고 그 경제 실무진에서 줏대가 없는 것 같아. 뭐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이거 개입을 해서 어떻게 되는지 청와대에서는 잘 모르겠지만 뭔가 정책의 방향이 확실하지도 않고 색깔도 뚜렷하지 않아. 그러니까 경제는 어정쩡하게 살리려고 그러고 물가는 꼭 잡아야 되겠다고 이창용 총재는 얘기하는데 실천을 못 하잖아. 금리를 못 올리고 집값을 못 잡잖아. 그죠? 고분양가에 지금 팔리면 안 되거든. 안 되거든. 근데 오히려 고분양가에 팔릴 수 있도록 모든 규제를 완화해 줘 버렸으니. 자, 이거 보세요. 2월 미국 종합구매자 관리지수. 이게 50포인트가 넘었다라는 거야. 그래서 8개월 만에 최고치라는 거야. 이 구매자 관리지수 PMI라는 거는, 자, 보세요. 기업의 구매 인사 등 담당자를 대상으로 신규 주문, 재고, 출하, 고용 등을 조사해서 수치한 지표니까 앞으로 경기가 어떨지를 반영하는 중요한 지표라고. 자, 이 지표가 50 아래면 경기 위축, 50 이상이면 경기 확장인데 경기 확장으로 가는 거야. 미국의 서비스 PMI, 이거는 이제 자, PMI는 46.8에서 50, 이것도 제조 PMI는 48.4에서 46.9로 1월보다 더 올랐다라는 거야. 1월 46.9, 이번 달에 48.4 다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야.
자, 이게 왜 올라오느냐가 이제 관건이죠. 자, 이게 미국만 그런 게 아니라 유로존도 그렇다는 거야. 유로존도 PMI 지수가 50.3에서 52.3 이렇게 올라왔고 두 달 연속 50을 넘어서 확장 국면으로 가고 있다. 자, 유럽만 그런 것도 아니야. 호주도 그래. 호주 디지털 은행인 유도뱅크에 따르면 호주의 PMI는 2월에 49.2, 전월 48.5 대비 상승했다는 거야. 제조업 PMI는 50.1, 서비스 PMI는 48.6에 49.2로 올라갔다는 거야. 우리나라만 이러고 있는 거야. 정상적인 경제 어떤 그 정책을 피지 못하니까 이런 부작용이 나오는 거야. 어? 부동산 경기를 연착륙시키려다가 오히려 고분양가를 인정해주고, 어? 그러다가 금리를 올려야 될 때 못 올리고, 그죠? 못 올리고. 그렇다고 중요한 거는 이제 얘네들은 유럽과 뭐 호주, 미국은 왜 이렇게 올라왔냐? 임금이 올라와서 올라온 거야. 얘네들은 뭐라고 그러죠? 이 연금 제도가 좋잖아. 그리고 보상 제도가 좋잖아. 그지? 그리고 예, 물가가 올라가면 임금 인상을 확실히 해준다고. 안 그러면 살 수가 없거든. 얘들은 렌트비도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비싸니까 안 그러면 살 수 없으니까 임금 인상을 확실하게 해준다고. 그러니까 이 소비 성향이 강한 미국인들은 많은 월급을 받아가지고 임금 인상을 해주고 그게 결국 경기 확장으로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소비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야. 자, 근데 자, 그래서 자 보세요. 임금 압박으로 제품 서비스 가격을 인상하고 있고, 이제 임금을 올렸으니까 제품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인플레이션이 임금으로 이동하고 있다라는 거야. 어? 그래서 이는 다시 임금과 물가가 서로 자극하는 방향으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야. 자, 임금이 올라서 물가가 오른다는 거야, 임금이. 그럼 임금을 올려주고 있다는 거지. 자, 그런데 우리는 임금을 못 올려주고 있잖아. 물가만큼 임금을 못 올려주고 있잖아. 국민연금만 올려주고 있죠. 작년에 5% 올랐으니까 우리 5% 올려주고 있는 거지. 자, 그렇다라는 거야. 근데 우리도 임금을 올려줘봐요. 어떻게 더 폭등하겠죠? 우리는 임금을 누르면서 금리도 누르면서 가능한 한 물가를 잡아가면서 억지로 가고 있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물가가 잡혀야 되는데 물가가 안 잡힌다는 거야. 우리나라의 경우는. 집값이 안 잡히니까. 집값이 안 잡히잖아, 지금. 그죠? 집값이 잘 안 잡히잖아. 그리고 계속해서 그 2차 생산품들, 예를 들어 이제 공공기, 그 전기세, 수도세, 뭐 난방비가 올라가면 2차 생산품들이 올라가잖아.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 소주라든지 뭐 과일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요즘 엄청나게 올라가잖아. 밥값이라든지 택시비라든지.
그렇죠? 우리 공공요금을 올리지도 못했는데 조금 올렸는데도 그렇게 나타나고 있어. 그러면 이제 난방비도 폭등해, 소주값도 폭등해. 그러면 이제 음식값이 올라갈 거 아니야. 이제 술값도 올라가고. 그러면 우리 임금도 또 올려줘야 돼. 안 그렇겠습니까? 아, 물가가 폭등했는데 이것 가지고 먹고 살지 못하잖아. 거기다가 LTV 50% 60% 다 받아가지고 지금 허걱거리고 있고. 자, 이러한 그 어떤 그 체력이란 말이야. 지금 체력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지금 얘기한 걸 잘 들어. 지금 그 20대, 30대, 40대는 지금 현재 가격에서 집을 살 여력이 없어. 자, 보세요. 그러면 야, 집을 살 여력이 없는데 왜 뭐 여기저기서 떴다방들이 나오고 뭐 줄 서서 줍줍하고 그래요? 자, 그건 말 그대로 그런 꾼들이 사는 거야. 그런 애들이 있잖아. 그 부동산으로 한몫 잡겠다고. 어? 그걸 뒤에서 그 꾼들이 부추겨서 걔네들은 사는 거야. 그걸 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자, 그런 부류들이 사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걔들의 물건을 우리가 일반 무주택자들이 받아줘야 되는데 받아줄 여력이 없다라는 거야. 아, 뒤에서 받아줄 사람이 있어야 그 가격이 올라가는 거지. 그죠? 지금 현재로서는 임금은 안 올라가고 물가는 올라가. 그죠? 그리고 이자는 올라가. 그럼 돈이 다 어디에다 쓰겠냐고. 비싼 물가에다가 지불해야 되고 올라간 이자에다 다 지불해야 돼. 근데 어떻게 집을 사냐고. 그죠? 그리고 경기 침체니까 우린 또 경기 침체야. 뭐 미국은 안 그렇지만 우린 또 경기 침체잖아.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니까. 수출이 안 돼. 지금 무역 적자로 가고 있잖아. 그지? 자, 그러니까 일자리도 줄어들고 있어. 공장은 자동화로 가고 있어. 요즘 공장 그렇게 일자리가 많지 않아요. 다 자동화로 가서 뭐 사무직도 마찬가지고 AI가 자꾸 나오고. 그러니까 안 좋은 방향으로 지금 다 가고 있다고. 그죠? 자, 이런 상황에서 아무리 생각해도, 제 머리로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서 집값이 올라갈 일이 없어. 이게 뭐 집값이 저평가된 상태에서 올라간다 하면 올라갈 수 있지만 이미 버블을 쳐놓고서 조정도 제대로 못 받고 거래도 안 되는 상황에서 그냥 그들의 희망대로 그들이 이제 펌프질 하니까 그냥 약간 좀 바람이 좀 부는 것처럼 부는 거지. 그리고 언론도 그래. 언론도 건설사가 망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언론사에서도 계속 펌프질 하는 거야. 언론사들 입장에서도. 그죠? 아, 이거 반등하는 거다. 뭐 바람이 부는 거다라고 펌프질 하는 거야. 근데 다 시잘데없는 소리야. 시잘데없는 소리. 자, 중요한 거는 우리 경제는 지금 미국과 유럽보다 체력이 약하다. 금리도 못 올리고 있는 체력이다. 이 금리를 올리면 완전히 너무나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못 올리고 있다. 그렇다고 부동산 이 집값을 잡아야 되는데 그것마저 잡으면 경기는 폭삭망하니까 그것도 못 잡고 있다. 자, 지금 죽도 밥도 아닌 상황에 우리는 어정쩡하게 서 있는 거야 지금. 자, 그런데다가 저는 이거를 바라보는 시선이 중요한 것 같아요. 외국인의 입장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 제일 큰 시장이 이 원달러 환율 시장이잖아요. 뭐 어떤 금융상품 중에서는 제일 큰 시장이 환율 상품인데 그 원달러 환율을 투자하는 그런 세력 입장에서는 이 대한민국이 아주 취약점을 가지고 있는 거야. 공격하기 좋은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거야. 무역 적자가 계속 나고 금리도 못 올려. 그죠? 만약에 내일 같은 경우에. 그리고 미국은 앞으로 금리 올리는데 우리는 못 올리고 1.5포인트 이상 기준금리가 차이 나. 그러면 우리 원달러 환율을 원화를 공격할 수 있다란 말이야. 그지? 자, 그렇게 되면 우리는 항상 우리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달러가 모자르면 다 금융위기 외환위기가 오는 거야. 자, 그런 상황을 제 생각에는 후반기에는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봐요. 후반기에. 아직 전반기는 아니고, 전반기는 아직 그런 상황은 아니고 후반기쯤에 대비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 절대로 뭐 집을 사거나 그러면 안 돼. 여러분들 집을 사면 안 돼. 예? 너무나 안 좋은 상황이 전개되고 있다. 뭐 환율을 봐도 그렇고, 무역 적자를 봐도 그렇고, 우리 경제 체력을 봐도 그렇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저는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전세가가 못 올라와 지금. 전세가가 올라와야 이 사람들의 형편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전세가를 올릴 만큼 이 기본 체력이 안 되는 거야. 물가 폭등 때문에, 그죠? 이자 폭등 때문에 거기다 지불하는 비용이 크다 보니까 전세를 좋은 데로 옮기지 못하고 있는 거야 지금. 기본적으로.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젊은이들 입장에서는 이제 대안이 되는 아파트들이 쏟아져 나오잖아요. 그죠? 이제 뭐 뉴홈이라고 굉장히 인기가 있잖아요, 요즘. 굉장히 보니까 그 금리 조건이 좋아. 뭐 30년 만기에 3% 이하, 그죠? 그것도 새 아파트, 서울 가까운 뭐 창릉이라든지 뭐 교산 그런데 얼마나 좋아, 그죠? 그리고 뭐 또 서울 도심 가까운 데는 또 뭐라 그러죠? 집은 매입형, 뭐 그러니까 건물만 사는 거로, 그다음에 땅은 이제 정부 거로 해서 그런 강일 고덕 같은데 그런데, 자, 그런 데도 좋고 대안 상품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굳이 여러분들은 그 앞으로 무주택자들은 뭐 앞으로 구축을 살 필요도 없는 거고, 그 다음에 뭐 미분양 나는 아니 저기 뭐지 그 뭐 분양 그 나중에 입주할 때 프리미엄 주고 살 필요도 없는 거야. 영끌할 필요가 없는 거야. 미분양 나는 아파트도 수두룩하고 거기서 골라서 사시든지 아니면 정부에서 이 3기 신도시들 공급하는 뭐 사전 청약이든 본청약이든 일반 청약이든 나눔형이든 그런 좋은 아파트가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이미 매수세들은 다 거기에 다 쏠려 있다고 봐야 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나중에 뭐 입주하는 아파트 뭐 프리미엄 주고 살 일이 없다니까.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걸 또 생각을 해야 돼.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절대갑튜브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